성경 속 영어 한 스푼. 성경으로 배우는 영어 회화 성경 속 영어 한 스푼, 오늘도 함께 하시는 분들 소개할게요.
안녕하십니까. 성경 한 스푼 전재환 목사.
영어 한 스푼 곽현주 집사입니다.
네, 오늘도 지난 시간 이어서 행복가족분들께 드리는 복습 퀴즈 준비하셨죠. 목사님 퀴즈 내주시죠.
네, 지난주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 전 하나님이 명령하셨던 중요한 의식을 말씀드렸었는데요. 하나님의 자녀라는 증표를 남기는 그 의식은 무엇일까요? 1번 세례, 2번 초막절, 3번 번제, 4번 할례.
힌트 하나 주시죠, 목사님.
이걸 힌트를요? 네.
<laughs> 네.
증표와 관련된 것을 찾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증표요?
네.
보기 한 번만 더 말씀해 주세요, 목사님.
보기 1번 세례, 2번 초막절, 3번 번제, 4번 할례.
힌트에서 목사님이 좀 당황하셨다는 게 힌트입니다. 네.
네.
문자샵 1313, 카카오톡 YDCBS, CBS 레인보우 어플 게시판으로 정답 보내주세요. 한 분께 선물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목사님 오늘의 성경 한 스푼 소개해 주시죠.
네, 오늘의 성경 한 스푼은 여호수아 5장 13절부터 6장 21절의 말씀의 내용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이제 드디어 모든 준비가 끝난 이스라엘은 가나안 땅을 차지하는 정복 전쟁을 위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그들의 첫 번째 목적지는 바로 여리고였는데요. 점점 여리고가 가까워지고 있는 그때 여호수아 앞에서 어떠한 사람이 칼을 빼고 손에 들고 마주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리고를 지키기 위한 적이 서 있는 건가요?
네, 그 정체는 바로 여호와의 군대 대장이었습니다.
와, 정말 대박인데요? 무조건 이길 것 같습니다, 저는.
마블 영화 이런 거 보면 적을 향해 싸우기 전에 막 갑자기 저쪽에서 막 우리도 돕겠다 이러면서 조력자들이 나타나는 그런 장면 같은데요. 너희를 위해 우리도 싸우러 왔다 이러면서 멋지게 등장한 거 아닌가요?
정말 그렇게 멋있게 등장했으니 막 기대가 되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너무도 아쉽게도 기대했던 그것이 아니에요. 아마 여호수아도 자신 앞에 있는 존재가 여호와의 군대 대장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을 때 두려움으로 엎드렸지만 내심 두 분과 같은 기대감으로 주여 종에게 무슨 말씀을 하려고 하시나이까라고 아마 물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호와의 군대 대장은 이렇게 말해요. 네 발에서 신을 벗어라. 내가 선 곳은 거룩하니라. 당황하셨어요?
갑자기 그 말투는
네, 당황하셨어요? 네, 그렇습니다.
자, 아무튼 승리한다는 말도 없고 땅을 주겠다는 말도 없이 너무도 당황스럽게 아무 전쟁과 관련 없는 이 말, 더욱이 전쟁을 하여야 하는데 신을 벗으라는 말을 했던 것이죠.
여호와의 그 군대 대장님이 패션 감각이 너무 뛰어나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신발이 너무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그래서 뭐 짚신을 신었는데 그 짚신 사이로 엄지발가락이 튀어나온 게 너무 꼴보기 싫어서 벗어라.
아, 신발이.
내가 못 봐주겠다.
벗어라.
이런 거 아닐까요?
아, 못 봐주겠다. 패션 왕일 수도 있었겠지만, 사실은 그건 좀 아니고요. 그 이유는 바로 이 전쟁이 누구에게 속한 것인지, 이 땅의 진정한 주인은 누구인지를 분명히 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먼저 전쟁을 앞두고 있는 이스라엘에게 친히 여호와의 현현과 같은 군대 대장이 나타났다는 것은 이 전쟁의 주관자가 누구인지를 분명히 하는 것이었어요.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자녀로서 행해야 하는 모든 규례를 마침으로 자신들의 정체성이 하나님의 백성임을 분명하게 했잖아요.
네.
근데 나중에 전쟁에서 승리하게 되었을 때 그것이 자신들의 힘으로 이룬 것과 같은 착각에 빠질 수도 있거든요. 우리도 신앙생활 하다 보면 하나님의 영광 위해서 했었는데 끝나고 나면 마치 내가 이룬 것처럼 말할 때가 있잖아요. 그런 적 없으신가요?
뭐 해주세요. 아, 뭐 아멘 주여 이러다가 되고 나면 와 됐다 만세 이러고 이제 감사합니다 안 하는 거.
아, 감사합니다. 그쵸.
네. 네.
비슷하긴 하네요. 자, 아무튼 많은 분들이 하나님 위해서 한다 해놓고 결국에는 내가 이룬 것처럼 이렇게 얘기할 때가 굉장히 많거든요. 전쟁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뜻대로 가서 싸웠지만 우리가 승리했다라는 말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일이 없도록 군대 대장이 나타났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과 개입의 여부를 통해서 전쟁의 승패가 정해진다는 것을 분명히 알게 하기 위해서 교만하지 않고 철저히 순종할 수 있게 하시기 위해 그렇게 나타났던 것이죠.
네.
다음으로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내가 선 곳은 거룩하니라는 그의 말은 이제 본격적으로 정복하게 되는 가나안 땅이 거룩한 땅이라는 것을 밝히는 것인데요. 구별하다, 깨끗하게 하다라는 뜻을 가진 거룩은 하나님의 속성 중에 가장 중심되는 성품이며 거룩한 땅이라는 것은 결국 하나님의 땅이라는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즉 그 땅을 비록 이스라엘이 정복하고 정착하며 살겠지만 그 땅의 주인은 하나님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하며 그 땅에 서기 위해서 차지하고 살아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라는 레위기 11장 45절의 말씀과 같이 거룩함을 이루고 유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거룩한 자만이 들어갈 수 있는 거룩한 하나님의 땅이니까요.
그런데 목사님, 여호수아가 군대 대장이 말한 그대로 신을 벗었다는 건 주님의 뜻에 순종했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럼 이제 하나님께서 군대 대장도 보내셨으니까 여리고를 정복할 수 있도록 멋지게 싸우셨을 것 같은데요.
멋지게 승리하게 하신 것도 맞는데 이번에도 우리의 생각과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역사해 주십니다.
또 어떡해요?
바로 싸움 없는 전쟁이었어요.
그건 또 무슨 얘기예요?
네, 이스라엘이 정복하고자 했던 여리고는 굳게 닫혀 있었고 출입하는 자가 없을 정도로 철저하게 방어태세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성을 정복하려면 성을 포위해서 양식과 물이 공급되지 못하게 해서 항복을 받아내거나 큰 사다리를 만들어 성을 올라가는 전술이라든지 몰래 땅굴을 파서 침투하거나 문이나 벽을 부수는 전쟁 기구를 사용해야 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은 40년간의 광야 생활하면서 굳게 닫힌 성을 부술 만한 전쟁 기술과 전쟁 무기를 보유하지 못했습니다. 즉 여리고성을 정복한다는 것이 불가능한 상황이었던 것이죠. 그러한 현실 앞에 있을 때 여호와께서 여리고를 정복할 방법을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는데 도무지 이해하지 못할 방법을 알려주세요. 엿새 동안 성 주위를 매일 한 번씩 돌되 제사장 일곱은 일곱 양각 나팔을 잡고 언약궤 앞에서 나아갈 것이요, 일곱째 날에는 그 성을 일곱 번 돌며 그 제사장들은 나팔을 길게 불면 백성은 다 큰 소리로 외쳐 부를 것이라는 그런 말이었어요. 그리하면 그 성벽이 무너져 내린다는 것인데요. 만약 여러분들이 여호수아라고 한다면, 그 자리에 함께하고 있는 백성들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도시겠습니까?
저라면 제정신인가라고 생각할 것 같은데요. 뭐 강강수월래 뭐 이런 것도 아니고 이게 장난인가 싶을 것 같아요.
그렇죠. 둥글게 둥글게 이것도 아니고 그죠?
네.
네.
네네, 저도 무기를 사용해서 이제 전쟁을 딱 할 준비가 돼 있는데 하나님께서 완전히 다른 방법으로 딱 말씀하시니까 쉽사리 움직이지 못했을 것 같습니다.
네, 현실적으로 이 방법은 굉장히 어리석고 미련한 일이죠. 성을 돌 때 적군이 가만히 있겠어요? 성벽 위에서 돌을 던지거나 활을 쏘고 뜨거운 물들을 붓는 공격이 이루어진다면 그들은 아무 저항도 못하고 무기력하게 죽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돌기만 하다가 소리를 치면 성이 무너진다는 것이 말이 되겠습니까? 성벽을 부수기 위해 만들어진 무기를 가지고 달려들어도 될까 말까 한 일인데 소리만 친다뇨. 그런데 놀랍게도 여호수아와 백성들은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그 말씀에 철저히 순종합니다.
아.
약속된 그날, 소리치는 그날까지 오직 제사장들의 나팔 소리 외에 철저히 침묵하며 여리고성을 돌았습니다. 돌 때마다 벽이 허물어지려고 하는 어떠한 조짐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약속된 날까지 철저히 말씀대로 침묵하며 돌았어요. 그리고 결국 약속된 일곱째 날에 그들은 소리쳤고 순식간에 여리고는 무너졌습니다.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 승리하게 된 것이죠.
아멘.
그들이 이 말도 안 되는 일에 순종했던 것은 눈앞에 보이는 현실을 본 것이 아니라 현실 너머에 계시는 현실을 초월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보았기 때문인 것이죠. 하나님의 능력에 대한 확신과 신뢰, 곧 그들의 믿음이 승리를 맛보게 했던 것입니다. 이러한 역사는 우리에게도 분명히 일어나요. 그때의 주님은 지금도 살아계시고 역사하시고 계시기 때문이죠. 우리의 삶은 뭔가 희망이 보이다가 금세 사라질 만큼의 많은 현실의 벽, 어려움의 벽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우리는 모든 것 가능케 하시는 주님을 바라보고 그분의 역사하심을 믿는다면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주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될 것이에요.
아멘.
아멘.
그럼 말씀 속 영어 한 스푼 시간인데요. 오늘 이야기 관련해서 어떤 표현 떠오르셨어요, 곽쌤?
첫 번째로 떠오르는 표현은 벗다, take off, take off입니다. 취하다의 뜻을 가진 take와 붙어져 있는 상태에서 떨어져 나가다의 뜻을 가진 off가 만났습니다. 여호와의 군대 대장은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고 여호수아에게 말했습니다.
비행기를 타기 위해 공항 보안 검색대 통과할 때도 take off your shoes 이렇게 신발 벗으라고 하잖아요.
네네, 맞습니다. Take off는 공항과 친숙한 단어인 것 같습니다.
네.
Take off는 이륙하다는 뜻도 있습니다. 비행기가 이륙한다를 영어로 하면 an airplane takes off입니다. 두 번째 표현은 거룩한, holy입니다. Holy, holy, holy. 거룩, 거룩, 거룩. 네.
거룩해지네요.
네.
네.
<laughs> 찬송가로 많이 알고 계실 텐데요.
오.
여호와의 군대 대장은 내가 선 곳은 거룩하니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 당신은 거룩하십니다 라는 Lord you're holy라고 표현할 수 있겠네요.
Exactly. 정확하게 표현하셨습니다. Holy 뒤에 영혼을 의미하는 spirit을 붙이면 Holy Spirit, 성령을 의미합니다. 세 번째는 돌다 circle, circle입니다. 여호수아와 백성들은 여호와께 순종하여 여리고성을 돌았습니다. Circle은 원, 동그라미라는 뜻으로 많이 알고 있을 것 같은데요. 돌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네, 대학교 다닐 때 동아리를 서클이라고 불렀던 기억이 있는데요.
그렇죠. 예전에는 circle을 이렇게 동아리 개념으로 많이 말씀하셨는데 사실 circle은 가족, 직장이나 사회적으로 연결된 사람들의 집단을 의미하는 뜻입니다. 그런데 동아리처럼 특정한 활동이나 스포츠를 위한 동호회는 circle보다는 클럽을 사용하셔야 합니다.
아, 그렇군요. 그럼 우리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들은 영어 다시 한번 복습해 볼까요?
벗다, 이륙하다, take off.
Take off.
거룩한, holy.
Holy.
하나님 당신은 거룩하십니다. Lord, you are holy.
Lord, you are holy.
성령, Holy Spirit.
Holy Spirit.
돌다, circle.
Circle.
동호회 클럽.
Club.
Two thumbs up. 잘하셨습니다.
네, 성경 속 영어 한 스푼 저희는 다음 주 금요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뵐게요. 다 같이 샬롬.
Shalom. See you again.
샬롬, see you again.
Is my friend. I love.